24시간 내내 돌리는 검색, 영상, 자율주행, 로봇 제어, 이 모든 걸 AI가 알아서 처리하는 세상. 그 거대한 뇌의 중심에는 바로 데이터 센터가 있습니다. 근데 이 AI 데이터 센터 하나 돌리려면 연산칩 수십만 개, 메모리 수백만 개가 필요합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이런 초대형 AI 데이터 센터 20개를 짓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AI의 심장을 찍어내는 공장이 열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공장들에는 딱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모든 칩을 하나로 연결하는 핵심 부품, 바로 차세대 반도체 패키징의 끝판왕 유리기판입니다. 그럼 누가 이걸 공급하느냐라고 봤을 때 그 기업은 다가올 AI 슈퍼사이클의 첫 번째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돈의 흐름은 항상 기술의 심장으로 먼저 흘러갑니다. AI 심장이 어디서 뛰고 있는지 이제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지금 AI 시장이 실질적으로 완전히 뒤집히고 있습니다. 오픈 AI, SK하이닉스, 삼성전자가 손을 잡고 AI 반도체 삼각동맹을 공식 출범했습니다. 핵심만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픈 AI가 SK하이닉스와 삼성을 중심으로 연간 100조 원 규모의 HBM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 웨이퍼 90만 장이 들어가는 물량이고 전 세계 생산량의 40%를 한국이 다 만드는 수준입니다. 한마디로 AI 반도체의 심장부를 한국이 움켜쥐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궁금하실 겁니다. 도대체 오픈 AI는 왜 한국을 찍었을까? 이유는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GPT 사용량 세계 2위, 미국 다음이 한국입니다. 국민 전체가 AI를 쓰는 완벽한 testbed라는 거죠. 둘째, 메모리 최강국. 삼성과 SK가 전 세계 시장 70%를 먹고 있습니다. 가장 빠르고 안정적으로 HBM을 공급받을 수 있는 유일한 곳이 한국입니다. 셋째, 완벽한 인프라. 전력, 냉각, 통신 다 갖춰져 있습니다. 오픈 AI 입장에서는 바로 실행 가능한 최적의 파트너인 겁니다. 이 삼각동맹의 최대 수혜는 누구일까요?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왜냐? 삼성은 두 개의 핵심 축을 다 쥐고 있거든요. 먼저 AMD 오픈 AI가 AMD에 지분 투자하고 AI 가속기 계약을 맺었는데 그 안에 들어가는 HBM3가 바로 삼성 겁니다. AMD가 잘 될수록 삼성도 돈 버는 구조인 상황인 거죠. 또 하나 브로드컴. 엔비디아 독점에서 벗어나려고 14조 원짜리 계약을 했는데 그 파트너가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차세대 광통신 칩 개발을 같이 하고 있죠. 단순 공급이 아니라 AI 연산 핵심 기술을 삼성이 주도하는 그림으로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진짜 빅 이벤트는 스타게이트 AI 프로젝트입니다. 총 720조 원짜리 초대형 인프라 사업인데 트럼프 행정부 핵심 정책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건 그냥 기업 프로젝트가 아니라 국가급 사업입니다. 오픈 AI 주도, 소프트뱅크 자금, 엔비디아 기술, 완벽한 삼각편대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바로 한국 반도체 2차 슈퍼사이클의 신호탄이라는 겁니다. 이 프로젝트가 돌아가면 AI 서버용 HBM과 그걸 받쳐줄 유리기판 수요가 폭발합니다. 결국 이 물량을 댈 곳은 삼성과 SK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왜 하필 유리기판이냐? HBM이 성능을 내려면 신호간섭 없고 열 잘 빼주는 기판이 필수인데 그게 바로 유리기판입니다. HBM 증산은 곧 유리기판 증설과 동의어입니다. 이미 삼성, SK, 인텔, AMD, 엔비디아 모두 유리기판 패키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장 규모 2024년 31조 원에서 2033년 49조 원으로 연평균 5.5%씩 꾸준히 큽니다. 특히나 삼성과 SK가 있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 성장률이 제일 빠릅니다. 앞으로 10년은 유리기판이 AI 반도체 패키징의 표준이 된다는 겁니다. 이미 테슬라도 AI 칩 계약 60조 원의 HBM과 유리기판을 검토 중이고 애플도 차세대 칩의 유리기판 도입 가능성이 큽니다. 전 세계 빅테크가 다 이쪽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인 거죠. 이제부터는 진짜 기술의 영역, 공정 싸움입니다. 단순히 만든다고 되는 게 아니라 누가 더 정밀하게 만드느냐가 관건이라는 거죠. 핵심 3대 공정, 첫째, TGV 공정, 유리의 초미세 구멍 뚫기. 둘째, singulation 절단, 깨지지 않게 정밀하게 자르기. 셋째, 식각 공정, 회로 패턴 새기기. 여기서 승부를 가르는 두 단어, 박리와 종횡비입니다. 박리는 열받으면 금속이 유리에서 떨어져 나가는 현상. 이걸 잡아야 불량이 안 납니다. 종횡비는 구멍을 얼마나 깊고 얇게 뚫느냐. 이게 높아야 전기 신호가 쌩쌩 달립니다. 이 두 가지를 잡는 기업이 실질적으로 시장을 평정하는 겁니다. 그 중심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SKC가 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는 삼성전기와 손잡고 글라스 코어 기판 전체와 glass interposer 중간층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AI 반도체부터 초고성능 서버 칩까지 삼성 주도의 패키징 생태계를 만들고 있는 겁니다. 결론은 명확합니다. 삼성전자가 움직이면 그 밑단에 있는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기업들이 돈벼락이 맞게 됩니다. 자, 근데 유리 기판에 있어서 국민연금이 200조 원 수익을 올해만 벌었다라고 밝혔는데 이 세계 역사상 처음으로 이러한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 게 국민연금입니다. 그런데 이 수익의 비밀이 뭘까요? 바로 반도체입니다. 국민연금은 올해 200조 원 수익을 가져가면서 전 세계 연기금 수익률 규모 1위를 달성했습니다. 국내 수익률만 무려 60%를 기록하면서 돈을 벌게 된 배경에 있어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반도체 대장주로 폭등을 노리고 가장 많이 담은 해외 주식 1위는 바로 엔비디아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부분에서 전체적으로 통틀어서 봤을 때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핵심은 바로 엔비디아의 블랙웰 GPU라는 걸 다 아실 겁니다. 이 엔비디아의 GPU는 삼성전자, SK, 그리고 LG, 네이버 등 국내 빅테크들의 AI 산업의 필수 인프라인데요. 이 AI 데이터 센터 hyperscale 구축과 더불어 이 수십만 개의 GPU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AI 산업은 이 전체의 절대적 성장 동력으로 바로 이 GPU가 큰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엔비디아의 GPU가 로봇 그리고 미래 산업 초거대 AI의 재능을 발휘하면 고대역폭 메모리 HBM이 필요합니다. 이건 무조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전 세계에서 HBM 시장 80% 이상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고, 이 젠슨 황이 한국을 찾아 26만 장 GPU를 공급하는 데 있어서 약속한 이유도 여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왜? HBM은 대규모 방열 향상을 위해 얼마나 많이 쌓느냐, 이것이 관건인데 HBM의 층과 방열 승부는 패키징 기술에서 결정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이 전체적인 타이틀을 바라봤을 때 바로 뭐가 필요하다? 유리기판이 급증할 것이다. 필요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또한 이번에 유리기판 기업이 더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최근 들어 계속 이슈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중국 기업들이 엔비디아 H200 칩 200만 개를 넘게 주문했다라는 이슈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 첫 물량은 2026년 2월 설 이전에 도착할 예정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엔비디아 H200은 대규모 AI 및 데이터 센터용 고성능 GPU로 HBM 메모리와 GPU die 사이의 패키징 밀도 신호 처리 성능이 매우 중요 상황인데, H200 물량이 늘면 이런 고급 패키징 기술이 더 많이 필요하게 되고, 이는 기판 substrate 시장 전반의 수요 확대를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결국 유리기판은 바로 이런 고밀도, 고속, 고열 환경에 강한 차세대 기판 후보로 유리기판은 더 주목받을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삼성과 SK 영업이익도 200조 전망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 삼성과 SK하이닉스의 상승 랠리만 보시더라도 반도체 사이클이 얼마나 강력한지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JP모건도 역대급 슈퍼사이클을 반도체 쪽으로 예측하고 있고요. 이러한 예측은 글로벌 메모리 슈퍼사이클의 유리기판의 수혜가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충분합니다. 그러면 왜 유리기판인가라고 봤을 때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기존에 이 플라스틱 기판과 유리기판이 있었죠. 자, 근데 이 플라스틱 기판을 바라봤을 때 상대적으로 두껍고요. 그리고 일반 수준입니다. 그리고 전력 소모도 굉장히 높아요. 또한 미세회로 구현도 한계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유리기판을 사용하면 어떤 일이 펼쳐지냐? 두께는 얇게 만들 수 있고 이 전력전기 신호 속도가 일반 수준에서 플라스틱 수준에서 무려 40% 증가합니다. 또한 이 전력 소모도 굉장히 높았던 기존의 방식과 더불어 절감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미세회로 구현이 유리 위로 가면서 AI 가속기 발전 속도를 기존의 기판을 따라잡지 못함으로 유리기판이 게임 체인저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반면 TSMC와 삼성전자의 패키징 전쟁도 만만치 않은데요. 이 글로벌 패키징 기술 현황을 봤을 때 TSMC가 엔비디아의 최신 AI 가속기 블랙웰 패키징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TSMC가 굉장히 핫하잖아요. 그 순에서도 2.5D 패키징 기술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패키징 기술의 다음 스텝을 빨리 전환을 해야 됩니다. 2.5D에서 3D 패키징으로 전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다음 스텝을 밟는데 뭐가 사용된다? 유리 interposer. 유리 기판 사업의 핵심이 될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현재 TSMC와 기술력으로 10년 차이의 격차가 있는 TSMC를 따라잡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유리기판의 개발과 양산이 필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엔비디아가 삼성전자의 유리기판을 선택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전 세계 AI 가속기 수요를 쥐고 있는 엔비디아는요, 많은 것들을 담고 있습니다. 향후 국내 유리기판 생태계가 최대 고객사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엔비디아의 관점에서 공급망 다변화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현재 SK앱솔릭스 독점 구조와 삼성전자의 분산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는 거는 엔비디아가 삼성전자와 AI 동맹을 선언하며 삼성의 유리기판 채택 가능성이 대폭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삼성전자의 유리기판 시장 잠재력은 얼마나 클까요? 미국의 인텔 그리고 SKC 앱솔릭스가 노리는 유리코어 기판 플러스 그리고 유리 interposer를 국내에서 삼성전자 그리고 삼성전기가 전력으로 추격 중입니다. 그래서 이 삼성전자를 보면 유리 interposer의 기존 패키지의 기판 중간에 interposer만 유리로 교체하는 기술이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기는 유리코어 기판, 그렇죠. 여기 유리코어 기판에 있어서 interposer 그리고 기판 전체를 유리로 바꾸는 고난이도 기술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앞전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엔비디아가 현재 삼성전자와 AI 동맹을 선언을 했고 삼성전자가 유리기판 채택 가능성이 대폭 상승한다라고 말했는데 이 기술이 이미 삼성전자에 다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앞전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어떤 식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까?
전력 신호는 40% 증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전력 소모도 마찬가지로 절감을 하고, 그리고 매우 얇음에 따라서 좁은 공간에 넣을 수가 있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유리 기판 시장 규모가 앞으로 2030년까지 무려 15조 원으로 확대가 될 수밖에 없다. 지금 현재 2025년인데 엄청난 상승이 앞으로 예상되고 있고, 이 부분에서 국내 유리한 규모가 앞으로 확대되는 데 있어서 엔비디아의 GPU가 본격적으로 공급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이 테슬라, 애플도 반도체용 유리 기판 적용을 검토 중이에요. 그러니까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테슬라, 애플에서도 이런 큰 기업에서도 유리 기판을 적용을 검토 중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엔비디아가 이렇게 채택을 하면은 당연히 따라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삼성전자가 생산하기로 한 테슬라 옵티머스, 그렇죠? 이것도 알고 있죠, 여러분들? 이 삼성전자가 선택, 생산하기로 한 옵티머스의 차세대 AI 칩 계약 규모만 23조 원 수준입니다. 그러면 유리기판이 공정에서 본격 도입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삼성전자 유리기판의 생산 능력과 매출 파이가 굉장히 크게 확대가 될 수 있고, 이 부분은 앞으로 이 옵티머스의 큰 성장과 같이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GPU가 성장하고 로봇 기술들이 성장하면 당연히 이 유리기판을 차지하고 있는 이 삼성전자의 이런 공급이 굉장히 규모가 더 커질 수 있다라는 거죠. 30년에 이 정도인데 더 성장할 수 있다라는 것을 뜻하기도 하다라는 겁니다. 자, 본격적인 종목 공개에 앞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에 집중하고 계신지 확인하기 위해 문제를 하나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퀴즈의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는 현재 시장에서 거대 기업들이 포트폴리오로 준비하고 있는 기업 중 한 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뉴스에도 증권사 리포트에도 단 한 번도 언급되지 않은 기업입니다. 따라서 종목을 확인하신 분들은 반드시 비밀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자, 그럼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반도체 관련주는 무엇일까요? 1번 삼성전자, 2번 포도, 3번 딸기, 4번 수박. 이 중 정답이라고 생각하시는 숫자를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답이 맞는지 제가 직접 확인한 뒤 영상에서 미처 다루지 못한 추가 종목들의 구체적인 매매 타이밍, 목표 수익률, 그리고 분석 자료와 관련 재료까지 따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참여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그 기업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PIPI입니다.
이 파이아이는요, 삼성 유리기판의 독자 생산 라인을 맞춘 핵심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TGV 공정 등 초미세 공정이 필요한데요. machine vision 검사 장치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이 특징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유리기판 생태계에 이미 직접 진입한 상태고요. 대표이사 및 임원의 70% 이상이 삼성전자 출신입니다. 단순 거래를 넘어서 전략적 계약 관계가 돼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지분 인수 투자까지 이어질 수 있는 구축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파이아이는 글로벌 실적의 인텔, TSMC 등 글로벌 반도체 및 2차전지 검사 장비 분야의 고객을 확보하며 관련 매출의 620억 원 이상을 기록하고 있으며 역대급 실적을 달성한 기록이 있습니다. 이 포지션을 보면 세계 빅테크 기술로부터 인정받은 솔루션 기업으로요. 로봇 그리고 2차전지, 반도체까지 아우르는 value chain 확장 가능성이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엔비디아의 GPU, 삼성 유리기판의 성장, 직접 수혜주로 평가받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첫 번째 기업으로 파이아이라는 기업을 집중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빠르게 두 번째 기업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기업은 앞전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로 삼성전기입니다. 이 삼성전기는요, 삼성그룹 유리기판의 이원화 기술 전략의 한 축으로 난이도는 최상급 글라스 코어 기반 기판의 기술을 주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글로벌 샘플 공급을 보면 애플과 아마존, 브로드컴, 인텔 등 주요 글로벌 고객사의 유리기판 샘플 공급을 확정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앞전에도 보시면 애플과 아마존, 브로드컴, 인텔, 그럼 나중에도 여러분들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이런 큰 기업들, 옵티머스, 로봇들을 만드는 기업도 들어갈 수가 있겠죠. 현재는 테스트 통과 공식 발표만 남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통과가 된다라고 하면 차차 기업들도 샘플 공급하는 데 늘어나면서 이 부분도 호재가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생산 체계도 대단합니다. 국내 최대 파일럿 양산 원스톱 유리기판 공정을 구축이 완료가 됐고, 일본의 스미토모와 유리기판 합작법인 설립과 MOU를 체결했습니다. 테스트 통과 시 실적과 주가 2단계 level up을 한 기업으로 앞으로 굉장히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두 번째로 바라봐야 되는 기업이 삼성전기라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 세 번째 기업은 태성입니다. 이 태성은 국내 최초 유리기판 후공정 식각 에칭 장비를 개발하며 초미세먼지 오염 제거와 검사 공정에서 글로벌 독보적으로 기술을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이 파트너의 특허를 보면 삼성전기 그리고 LG이노텍, SKC와 유리기판 관련 협력에 있어서 유리기판 특성 특허를 10건 이상 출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삼성과의 사업 진척이 바로 삼성전기의 유리기판 파일럿 라인의 장비 납품을 확정하고 이 삼성 value chain 안에 확실한 편입을 하며 유리기판의 후공정 장비의 핵심 파트너 기업이 될 수 있는 기업이 바로 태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태성 기업을 집중적으로 또 공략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다음으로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동시에 눈독 들이고 있는 유리기판 공정에 숨겨진 보석, 바로 CNGI테크입니다. 이 기업의 핵심은 유리기판 제조 단계에서 실질적으로 가장 중요한 MPVD 공정 기술을 자체 개발했다는 점입니다. MPVD가 뭐냐? 유리기판에 수만 개의 구멍 TGV를 뚫고 나서 그 안에 금속을 채워 넣는 결정적인 기술입니다. 쉽게 말해 HBM의 속도와 안정성을 좌우하는 마지막 한 끗이 바로 이 기술이라는 겁니다. 단순한 증착이 아닙니다. 고접착, 친환경, 고신뢰성이라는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차세대 솔루션입니다. 현재 파일럿 설비 완성했고 시제품 나왔고 지금 삼성전자 대상으로 테스트 중입니다. 이미 삼성, SK하이닉스 양쪽 vendor로 등록돼 있기 때문에 이 테스트만 통과하면 바로 양산 라인에 들어가는 겁니다. CNGI테크의 무기는 연결입니다. TGV, MPVD, 증착, 패키징 이 모든 공정을 하나로 묶어주는 핵심 허브 역할을 합니다. 특히 CCSS 중앙약품 공급장치 분야에서는 이미 점유율 90%를 찍었습니다. 삼성전자, 평택, 테일러 라인에 다 들어가고 있죠. 이미 삼성 주요 공정의 파트너라는 게 증명된 것입니다. 여기서 진짜 놀라운 기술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회사가 차세대 대면적 유리 PCB 기술에서 세계적인 수준의 돌파구를 열었습니다. 유리절단, 연마, 비아 형성 같은 전공정 기술을 독자 개발했는데 이게 미국, 일본 기업들도 혀를 내두르던 난이도였습니다. 그걸 세계 최초로 순수 국내 기술로 상용화 단계까지 끌어올린 겁니다. 특히 업계가 경악한 건 종횡비입니다. 보통 1호에서 17 정도가 한계인데 CNGI테크는 무려 17.5를 구현했습니다. 이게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전류 흐름, 열분산, 신뢰성 모든 면에서 한 차원 높은 기술력을 입증한 성과라는 겁니다. 결국 AI 반도체가 더 빠르고 안정적으로 돌아가게 만드는 핵심 기술을 쥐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삼성이 판을 깔고 하이닉스가 흐름을 탔다면 CNGI테크는 그 위에서 기술로 길을 낸 기업입니다. 초미세 공정, 초고종횡비, 대면적 증착 이 세 가지를 다 잡은 기업, 글로벌에서도 유일합니다. 이제 단순 협력사를 넘어 유리기판 시대의 핵심 플레이어로 등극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대박 추천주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대박 종목은 필옵틱스입니다. 지금 HBM에서 유리기판 쪽으로 돈이 도는 딱 그 초입에 서 있는 종목입니다. 주가는 바닥권 저평가 상태지만 여기에 머물 녀석이 아닙니다. 수급과 테마가 맞물리면 다음 반도체 순환매의 주인공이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미 삼성, SK는 물론 인텔, 엔비디아, AMD 같은 글로벌 공룡들과 공급 개발 계약을 맺었거나 NDA 비공개 계약 진행 중입니다.
필옵틱스의 무기는 full 라인업입니다. 업계 최초로 TGV 홀 가공, singulation 절단, DI 노광기까지 유리기판 3대 핵심 장비를 혼자 다 만듭니다. 특히 TGV 장비는 수만 개의 구멍을 균일하게 뚫으면서 불량까지 잡아내는 괴물 같은 기술력을 갖췄습니다. 해외 반응도 뜨겁습니다. 독일의 쇼트 SCHOTT 아시죠? 글로벌 유리 소재 1등 기업인데 얘네가 필옵틱스 장비를 씁니다. 거기에 SKC 앱솔릭스 협력사고 삼성전자 이원화 전략 value chain에도 들어갔습니다. 최근 켐트로닉스와 공동 제안서 낸 거 아시죠? 켐트로닉스 먼저 갔으니 이번엔 필옵틱스 차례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세 번째 종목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JNTC입니다. 이 기업의 핵심은 완성도입니다. 초정밀 레이저 가공 기술을 가졌는데 micro crack 0%, 수율 90% 이상을 찍었습니다. 이건 업계 최고 수준입니다. 특히 0.1mm에서 0.7mm 초박형 유리에서도 깨짐 없이 완벽한 미세홀을 만들어냅니다. 얇은 유리는 툭 치면 깨지는데 여기에 구멍을 뚫는다? 정말 대단한 기술인 거죠. 그 결과 신호속도, 절연성, 내열성 모든 면에서 기존 기술을 압도합니다. 더 무서운 건 가격 경쟁력입니다. 기존 유리기판이 장당 100만 원 할 때 JNTC는 70만 원대까지 낮췄습니다. 품질은 올리고 가격은 내린 진짜 양산 경쟁력을 갖춘 겁니다. 이걸 알아본 글로벌 기업들이 줄을 섰습니다. 이미 16개 글로벌 반도체 기업과 NDA를 체결했습니다. 미국 2곳, 유럽 2곳, 동아시아 4곳, 중국 동남아 8곳, 전 세계 value chain과 다 연결돼 있다는 겁니다. 단순 검토가 아닙니다. 2025년 상반기 시제품, 하반기 양산, 기술 검증 끝나고 이제 매출 찍히는 단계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생산 능력 CAPA도 준비 끝났습니다. 화성, 베트남 공장에서 월 4만 장 규모를 확보했습니다. 바로 양산 대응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성장 로드맵도 확실합니다. 2025년 2,600억, 2027년 6,300억, 중장기 1조 원 매출 목표를 내걸었습니다. 이건 꿈이 아니라 확보된 기술과 고객사를 바탕으로 한 현실적인 목표입니다. 결론적으로 JNTC는 수율 1위, 양산 안정성 1위 타이틀을 동시에 거머쥔 완성형 유리기판 기업입니다. 자, 정리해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리기판은 AI에 있어서 대세 소재로 자리 잡을 겁니다. 왜? AI 가속기가 경쟁이 심해질수록 유리기판은 필수화가 될 것이다. 아까 앞전에 말씀드렸죠. 왜 필수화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기존의 방식에 상대적으로 두껍고 일반 수준이고 전력 속도가 전력 소모는 높고 미세 구현은 한계가 존재를 하는데, 유리기판은 두께가 얇고 전기 속도가 40% 증가하고 전력 소모가 절감을 하고 미세 회로가 구현이 유리 위로 진행을 하면서 AI 가속기 발전 속도가 기판에 따라잡지 못하기 때문에 유리기판이 앞으로 집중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AI가 경쟁이 심화될수록 같이 성장하니까 그 사이에서 유리기판이 필수화가 될 것이고 매출액이 증가가 될 것이다. 이 시장을 공략할 수 있는 게 유리기판이라는 거고, 그것이 삼성 중심의 국내 생태계에 이미 구축이 되어 있다. 그러면 이 반도체를 만드는 기업이, 큰 기업이 누가 있습니까? 엔비디아, TSMC, 그리고 브로드컴 등등. 그 인텔도 마찬가지로 이 모두 유리기판에 채택을 하며 가속화가 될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면 엔비디아와 삼성전자는 HBM과 유리기판이 만드는 AI 이막의 슈퍼사이클이 될 것이고, 오늘 소개한 기업들이 앞으로 계좌를 바꿀 수 있는 차세대 반도체 수혜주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종목들 좋은 종목인 건 확실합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미 너무 많은 사람들이 좋다는 걸 알고 있고 주가 또한 바닥 대비 많이 올라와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자리에 섣불리 들어갔다가는 자칫 잘못해서 최고점에 물리거나 큰 손실을 볼 수도 있어서 정말 조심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남들이 모르는 새로운 기회를 실질적으로 찾아내야만 합니다. 재료와 소재는 차고 넘치는데 미래의 가치도 밝고 이제 막 폭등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종목을 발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026년을 뒤흔들 히든 종목 하나를 여러분들께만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은 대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이며 다시는 오지 않을 역대급 기회를 여러분이 직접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주가가 어떤 원리로 폭등하는지 하나하나 뜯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금양 기억하시죠? 2022년에 그야말로 시장을 평정했던 대박 종목이었습니다. 이 종목이 그냥 운 좋아서 오른 게 아닙니다. 긴 시간 동안 지루한 횡보 과정을 거치면서 에너지를 모았고 수렴 형태가 완성된 다음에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로 어떻게 됐습니까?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엄청난 시세 분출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강조해드렸던 이 수렴 패턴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포착되었고 그때부터 무려 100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준 게 바로 금양이었습니다. HLB도 실질적으로 똑같은 패턴이었습니다. 바닥권에서 긴 횡보가 나온 이후에 수렴 구간을 돌파하면서 큰 상승 파동을 만들어냈고 투자자들에게 또 한 번의 엄청난 기회를 줬던 겁니다. 또 요즘 시장에서 너무나도 핫한 종목이죠. 원익홀딩스도 마찬가지입니다. 2024년 말쯤에 이렇게 횡보가 나오면서 바닥을 다지더니 거래량이 계속해서 붙어주면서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완전히 큰 상승 추세로 전환되면서 이런 식으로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매년 그 해를 상징하는 주인공들이 꼭 나왔다는 겁니다. 2022년에는 금양이 주인공이 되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3800%라는 경이로운 상승을 보여줬고요. 2023년에는 에코프로가 바통을 이어받아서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주가가 100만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무려 1200%라는 기적 같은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엄청난 폭등 랠리를 보여줬던 겁니다. 마찬가지로 2024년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HLB 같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살아나면서 큰 상승 곡선을 그렸고 이에 따라 260%가 넘는 수익을 안겨다 줬습니다. 원익홀딩스도 2025년에 접어들면서 계속해서 시세가 분출되며 폭등 랠리에 동참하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종목을 고를 때는 확실한 뉴스 소재가 있는지 확인해야 하고 차트 분석을 통해 기술적인 위치까지 검증해야 합니다. 이 세 박자가 딱 맞아떨어질 때 비로소 그 해의 주인공이 탄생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여러분께 공유해드릴 2026년에도 길게 들고 가실 수 있는 이 히든 종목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이 종목, 앞서 말씀드린 HLB, 원익홀딩스, 에코프로, 금양처럼 폭등하기 직전에 만들어졌던 그 패턴을 실질적으로 똑같이 그려가고 있습니다. 현재 방송에서는 미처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특급 호재와 기대감으로 재료가 이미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또한 거래량이 계속해서 붙어주면서 세력들의 수급도 충분히 들어와주고 있다고 판단되는 아주 강력한 종목입니다. 이 대박 종목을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010-7658-4496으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한 분 한 분 추첨을 통해서 랜덤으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제가 너무 많은 분들께 다 보내드릴 수는 없어서 50명을 대상으로 꾸준하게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점 꼭 참고해 주셔서 이번 상승장에도 이런 식으로 찾아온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히든 종목과 함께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다가 손실 보는 일 없이 바닥에서 편안하게 수익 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영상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